오늘 점심시간에 시장 갔다 왔거든요. 꿀떡은 조금 먹었고 요 두 개는 아까 핑계고 보는데 이걸 와플팬에 구워 드시는 거야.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솔직히 이것 때문에 시장 간 거야. 샀고 요거는 반찬 가게에서 산 나물 트리오인데 뚝배기 있는 자기들 있어? 없는 자기들도 하나 사. 싸. 뚝배기에다 기름 조금 발라가지고 밥 넣고 요거 요런 나물도 딱 넣고서는 좀 누룽지 한 다음에 비벼 먹잖아? 기절. 고추장 이런 거 넣으면 안 돼. 그냥 그 기름이랑 요 양념 맛으로 먹는 건데 진짜 맛있고 좀 뭐랄까 좀 내가 건강한 사람 된 기분 <laughs> 이랄까? 근데 고사리 약간 좀 어지러운 맛이지 않아?
이게 그거야.
피 티, 피 티 줄까?
혜진, 혜진이 우리 교회 그 혜진 청년이 사업하는 거 만들어 사는 거. 이거는 내가 다이소에서 그냥 이거 이거 예쁘지?
아, 잘 먹겠습니다. 인사해야지, 인사.
어, 이렇게 팔으면 될 것 같아.
어. 그러니까. 그치. 이거는 다이소에서 그냥 아.
이렇게 안, 안 들어가고. 근데 그런 그런 게 좋아. 맞아. 맞아. 그 복천 그런 거 먹고 싶으면 복천 있잖아.
엄청 흐른다.
이거는 쿠폰이 들어가 있더라고. 피자헛은 무조건 이 소스 시켜야 됩니다. 이건 느끼리 할까봐 시켰고. 제가 겨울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아쉬운 거. 배달 음식들이 너무 식어서 온다. 이 퐁신퐁신한 맛.
콘샐러드 뜯지 말고 피클 뜯을걸. 팬도우는 이렇게 바짝바짝 거의 구워져서. 음! 진짜 맛있어. 아니, 여기 끝에 페페로니가 살짝 걸려 있었거든? 그거랑 이 빵, 이 바삭한 빵. 진짜 이거 뭐 맛있다? 요 melting potato는 처음 먹어봐요. 이 베이컨 훈제 향이 다른 피자집보다 더 강해. 소스. 음! 무조건 시켜. 이거. 기본 두 개 시켜야 돼. 하나는 안 돼. 끝부분 그냥 먹어볼게. 그냥도 맛있어. 근데 소스. 음! 근데 알지? 이런 오븐 스파게티. 여기 가생이에 붙은 치즈 진짜 맛있는 거. 아, 피자헛에 상하이, 상하이 파스타 있거든요? 그거 되게 좀 매력적인 맛이야.
음.